죽고자 하지 말라, 죽고자 하지 말라입니다. 참 요즘 세상을 보면은 여러 가지 동기로 인해서 자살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특별히 무슨 환경에 너무 치우치고 상황에 매여서 이렇게 여러 가지 물질이나 또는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다가 아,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이거는 뭐 참 학생들도 그렇고 나이든 어른들도 그렇고 이 죽음의 멍에를 쉽게 내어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가정주부도 그렇고 심지어 뭐 한 나라의 대통령을 지냈던 사람도 자살하고, 참 심한 경우는 진짜 아이 엄마가 그 아이를 안고 아파트에서 또 이렇게 뛰어내려서 그 어린아이와 함께 이렇게 또 생을 마감하는 그런 참 안타까운 사건들이 참 많이 일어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은 죽고자 하지 말라 그랬어요. 죽고자 하지 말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죽고 싶은 생각이 들어온다면 그것은 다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이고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자살하는 것은 또 살인죄를 저지르는 거나 마찬가지죠. 물론 요즘에는 자살에 대해서 자살해서 자살하면 천국 간다, 지옥 간다 이 문제를 논하는 게 아니에요. 이 문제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으로 봤을 때 자살은 일단은 어찌됐든 간에 그것은 살인죄다. 왜냐하면 자, 우리 사람의 목숨 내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모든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생명을 붙잡고 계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우리가 또 마음대로 이렇게 생을 끊는 것 참 살인죄이고 참 안타까운 건데, 무엇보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정말로 너무 어렵고 힘들더라도 살고자 하고 살고자 하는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다 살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어떻게 해야 참으로 이 어려운 중에 고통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까, 살 수 있을까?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왔을 때 정말로 죽을 만큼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을까, 살아날 수 있을까, 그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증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 죽을 환경에서 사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 첫 번째는 자신이 범한 죄를 벗어버리는 것이다 그랬어요. 오늘 삼십일 절 본문에 그랬잖아요. 너희가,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랬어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려라. 참, 우리가 죄를 늘 보이는 죄를 짓고 살아가진 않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무슨 칼 들고 돌아다니는 누구 살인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칼 들고 다녔어요? 아니죠. 뭐 오늘 면접 보고 왔는데 면접 보러 갈 때 돌멩이 들고 왔어요? 누구 죽이려고? <laughs> 면접관 막 시험 막 합격 안 시켜주면 너네 조금 이따 보자 막 이러고 갔어요? <laughs> 아니죠. 네. 그런데도 꼭 우리가 보이는 죄가 아니더라도 마음으로부터 여러 가지 죄악이 많이 들어오죠. 그래서 죄의 정의가 뭐라 그랬죠? 죄의 정의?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있어 부족하거나 혹 어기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우리 죄의 정의라고 우리는 늘 가리키고 배우고 있는데, 아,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있어 부족하다. 그 무슨 말이에요? 일단은 아, 이 죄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죄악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이 죄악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 죄악이에요. 이러한 죄악을 다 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 버리는 방법은 뭐예요? 먼저는 내 속에 있는 나만 알고 있는 죄를 다 회개하는 거죠. 다 회개하는 겁니다. 나만이 가지고 있는 못된 성품, 못된 버릇 다 회개하고 그 다음에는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 우리 스스로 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의 결단으로는 할 수 없어요. 죄를 회개하는 것도 우리의 결단으로는 한계가 있고, 죄에서 나오는 것도 우리의 한계가 있고, 왜냐하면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들이니까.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니까. 얼마나 연약한지 아세요? 조그만 가시가 손톱 안에 박혀도 하, 여기 어찌나 아픈지 요거, 요거 빼지 못해 안 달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붙들고선 병원도 다니고, 아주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가시에도 너무나도 힘들어하는 인간들이 바로 우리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죄악 가운데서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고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을 정말로 나의 구주로 믿고, 이제 믿는 것을 끝나면 안 되고 이제는 맡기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맡겨야 돼요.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정말 맡겨야 됩니다. 주님, 저는 정말 할 수가 없습니다. 날 도와주세요. 여러분 오늘 왜 나왔어요? 그냥 아, 오늘도 금요기도회다. 어, 마리, 마리 언니가 오늘 피아노 반주 못하네. 나보고 나가라고 알았어. <laughs> 전화 통화했어요? 마리 누나하고? 마리 언니하고? 어, <laughs> 그렇지. 정말 여러분들 이 시간에 나온 거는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주여, 날 좀 도와주세요. 날 좀 만나주세요. 날 좀 건져주세요. 날 좀 붙잡아주세요. 예수님 바라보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앞에 정말로 먼저는 우리의 죄악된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다음에는 주님께 맡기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러가, 그렇게 하면은 아무리 죽을 만큼 힘들어도 나올 수 있어요. 왜 나오는지 아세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됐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내가 나올 수 있어 나오는 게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야 돼요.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또 보시면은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그래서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라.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는 인간은 범죄하여 만물보다 거짓되고 마음이 심히 부패해, 부패하여졌다고 하였습니다. 고로 죽은 영혼과 부패한 마음은 교만, 또 명예, 영광심, 욕심, 권태, 무슨 이러한 여러 가지 죄악이 그 마음속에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원래 인간이 그래요. 원래 인간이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태어난 게 아니라 <laughs> 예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태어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단절됐다는 건 뭐냐면 영이 죽었다는 거예요. 영이 죽은 것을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졌다고도 하고 단절됐다고도 합니다. 그러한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원죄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원래 우리 인간은 다 죄악 가운데 태어나고 이러한 부패성을 가지고 다 태어났고 이러한 부패성을 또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패한 마음은 우리 예수님을 믿어도 아, 그 영혼이 참, 영혼은 아, 범죄하지 않지만 그 육신의 생각이나 마음은 늘 죄 가운데서 이렇게 고통을 받고 죄에 매여가지고 그 죄 사슬에 묶여가지고 힘들고 고통받고 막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다 죄악 때문에, 죄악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또 날마다 새로워져야 된다는 거죠. 새로워져야. 그래서 여기서 마음과 영이 새로워진다는 것은 아, 앞에서도 조금 말씀드렸지만 말씀과 성령으로 새로워져야 한다는 거죠. 거듭나야 한다는 거예요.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 영이 거듭나야 되고, 거듭났으면 그 거듭난 영이 이제는 하나님을 좀 더 사모하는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된다는 거죠. 그 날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고 또 은혜를 받고 주님을 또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사모하는 자에게 신령한 것으로 만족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을 사모해야 돼요. 사모하면 신령한 것으로 만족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세요? 아, 물론 지금 예수님을 사랑해서 나오셨지만 아, 정말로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과 동행하고 살고 있나요? 예수님과 동행하고 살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아, 모든 사건 내에서 우리가 어, 인생 자체가 사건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어떠한 상황에서 있어도 그렇고 아, 내 생각과 좀 다르고 좀 어려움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때그때마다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예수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고, 그래서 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그 마음에 예수님께서 늘 감동을 주시고 때에 따라 또 돕는 은혜를 주셔서 모든 상황에서 견딜 수 있도록, 헤어나올 수 있도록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 상황 때마다 예수님께 물어보지 않고, 하, 요 정도야 뭐 은행 가서 조금 대출 받으면 되지. <laughs> 뭐 대출 안 해준다고? 그럼 우리, 우리 오빠한테 가서 돈 좀 빌려, 빌려달라 그러지. 뭐 오빠도 돈을 안 줘? 우리 엄마한테 가서 달라 그러지. 뭐 엄마도 없대? 아, 안 되겠다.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이건 주님이 몇 번째로 밀려난 거예요? 근데 다행스럽게 그래도 그때라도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을 찾으면 다행인데 안 찾, 안 찾으면 그게 참 심각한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 맡기고 주님 의지하고 주님과 늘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해야 돼요. 작은 일에 있어서도 주님께 의논하고 그렇게 하고 살면 예수님이 우리의 손을 지금도 잡고 계시지만 정말로 삶 가운데 아, 내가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구나 하는 게 종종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야 정말 이 험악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어요. 얼마나 세상이 악한지 이 마귀는 자꾸 죽는 생각을 넣어주고 자꾸 불행한 마음을 넣어줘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아, 아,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 이렇게 부정적인 마음이라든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안 돼요. 늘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네, 정말 하나님께서, 아니 하나님께서가 아니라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 생활을 가지고 생각을 가져야 일단 내 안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고, 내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그것이 밖으로도 도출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죽음에서 돌이, 돌이키고 살아야 됩니다. 죽음에서 돌이키고 살아라. 에스겔 그 삼십, 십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자, 하나님은 죽을 자가 죽는 것도 원치 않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나는 원치 않아. 난 네가 아무리 죄인이라도 난 네가 죽는 걸 원치 않아. 난 네가 살았으면 좋겠어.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어떤 자리에서든지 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지 죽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고자 하는 자에게 살게 하시는 거예요.
정말로 죽을 만큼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살라고 하시는 겁니다. 살아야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야 됩니다. 아, 제가 이십 대 초반, 저도 이십 대 초반 때는 좀 어려운 일이 좀 많았어요. 제가 이렇게 고생 안 한 사람처럼 보여도 제가 저도 눈물 젖은 빵도 먹어봤고 <laughs> 눈물 젖은 밥도 먹어봤습니다. 눈물이 막 참 짜더라고요. 짜. 근데 그래도 그러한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야, 빨리 천국 가고 싶다. 이렇게 살 바에는 빨리 천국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순간 마귀가 싹 넣어줘요. 무섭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제 믿음이 조금씩 자라서 신앙이 자란 상태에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아유, 조금이라도 이 땅에서 더 살다 가야지. 하루라도 더 살다 가야지. 왜 그런지 아세요? 정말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어디 가요? 하늘나라 가잖아요. 하늘나라는 백 년 사는 데가 하늘나라예요? 천 년 사는 데가 하늘나라예요? 영원히 사는 데가 하늘나라예요. 영원히 사는 나라입니다. 영원히 사는 나라. 그곳엔 아픔도 없죠. 슬픔도 없죠. 눈물도 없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쁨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그 영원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야, 이제 천국 가면 세상 다시는 못 오겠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그래, 어차피 난 이제 하나님의 사람인데 천국 가면 다시는 못 오겠구나, 이 생각이 드니까, 그래, 이 세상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로 주셨구나. 그래서 힘들든 고난이 오든 기쁨 가운데 살아가든 어찌됐든 간에 하루라도 더 살아서 <laughs> 천국 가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하며 살아야지. 먼저 앞서간 선진들하고 이야기하면서 재밌게 보내야지. 우리 아버지 만나서 아버지 나 <laughs> 세상에서 참 이렇게 이렇게 살았다고 자랑해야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좀 어렵다고 하, 어렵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 생각을 다 누구한테 맡겨야 돼요? 이제 다 주님께 맡기세요. 주님께 맡기시고 이제 천국을 바라보세요. 천국을 소망하세요.
여러분, 천국 가는 거 확신을 가지고 있죠? 확신 가운데 살아야 돼요. 우리가 천국에 소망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고 예수님의 죽음도 헛된 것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라 그랬어요. 바, 바울은. 그러니까 천국은 분명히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천국에 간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살아야 돼요. 전도서 구 장 사 절 말씀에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살아있으면 소망이 있다는 거죠. 아무리 이 땅에서 왕으로 살았다고 해도 그 사람 예수 안 믿고 죽었으면 그 사람 지옥 간 거예요. 아무리 사자같이 자연 만물을 호령하고 살았어도 그 사람 예수 없이 죽었으면은 지옥 간 겁니다. 그러나 정말 들개같이 천하게 살았어도 아직까지 예수님을 영접 못했다고 해도 살아있으면 오늘 이 시간 아니면 내일 하나님이 성령께서 그 영혼 감동하면 그 영혼은 천국 백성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더 사세요. 하루라도 더 사시고 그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죽고 싶은 생각이 들어올 때마다 정말로 아 그래도 산자는 소망이 있다 생각하시고 아, 모든 역경과 환난을 다 믿음으로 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너희가 죽고자 하느냐? 죽고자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세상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볼 때 참 여러 가지 어렵고 환난 가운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아서 우리 자신도 때로는 너무 힘들어 무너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을 우리는 좀 더 의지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살 수 있는 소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우리가 귀하게 생각하며 모든 환경에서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잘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먼저는 우리가 또 죄악 가운데 있었던 것을 아, 그것을 다 내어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그동안에 우리 안에 있었던 그 모든 우상들이라든지 나만 알고 있는 죄악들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을 날마다 하나님께 회개하며 서서 복종시키고, 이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가 좀 더 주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이 험악한 세상을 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마음과 영을 또 새롭게 하여 주셔서 정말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 아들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늘 영접하며 날마다 그 주님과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하나님 너무나도 잘 아실 터이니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제는 더욱더 새롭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강건하게 만들어 주셔서 더러운 생각들, 약한 생각들 일체 틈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